부대 차렷! 시청자분들께 대하여 경례!
신한!
바로 안녕하십니까. 저희는 이천이십일 학년도 학술제 엠씨를 맡게 된 박하은,
유국재?
이지원?
김지혁입니다. 이런 코로나 어려운 시기에 이런 촬영을 할 수 있다는 기회가 참 좋은 경험인 것 같아요.
아, 맞아요. 이번 저희 영상을 통해서 수험생, 재학생, 그리고 저희 군사학과에 관심 있는 분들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가 그럼 준비한 영상이 있는데 다 같이 함께 보러 가실까요?
요?
요?
진짜 대학교 갈 데 없나? 누구한테 연락해보지? 아, 지혁이한테 연락해보면 되겠다. 아,
이제 바로 옆방에 있었죠 아마?
여보세요?
바로 옆방에서. 네. 전화 걸은 소리가 들렸어요 저는 심지어.
아, 형, 나 욱재야, 욱재. 아, 형 자고 있었어? 아, 형 혹시 지금 잠깐 통화할 수 있어, 나랑? 내가 지금 대학교 가려고 준비 중인데 어디로 가야 될지 모르겠어가지고.
어, 수시 뭐 하고 있는 거야?
지금 운참하고 계신 거 아니죠?
응, 맞아, 맞아.
네, 웃고 있어요 지금. 웃고 있는데 교묘하게 가려졌더라고요.
어, 어디로 갈지 정확히 못 정했는데 형이 신한대학교 나왔다 하지 않았어?
아,
신한대학교 졸업했지?
그러면은 나중에 신한대학교 한 번만 소개시켜주라, 나한테.
입만 교묘하게 안 보이죠 지금?
싫은데?
응.
그래, 뭐 언제 올 건데?
음, 내가 따로 한번 연락 줄게.
어, 알았다.
응, 알았어, 형 고마워.
알았어. 들어가, 어, 들어가.
이 장면은 이제 찾으러 가는 장면이죠, 제가.
아, 어디라는 거야. 이런데 학교가 있다고?
아, 이날 참 날씨 더웠는데.
아, 그러니까요.
어디지?
등땀.
아, 슬슬 올 때 됐는데 어디야?
정말 양말에 바지를 넣은 게 포인트.
<laughs>
생각보다 눈이 안 띄더라고요. 말하기 전까지 몰랐을 거예요 아마 시청자분들도.
에이.
공부는 잘 돼?
나 잘 모르겠어.
아, 이때 촬영할 때 배경이 진짜 상당히 예뻐서.
형 때는 말이야. 그 공부를 하면 미래 여자친구가 바뀐다 해가지고 공부만 하면 됐었는데
그러니까요. 저 뒤에 단풍 색깔이.
이 신한대학교가
요즘 고민 많다며?
아니, 요즘 어떻게 무슨 학과를 가야 할지 모르겠어, 나도.
되게 캠퍼스 안에 되게 예쁘기로 유명하잖아요.
아, 그치. 학과 좋지.
특히 봄에.
그쵸.
형 때는
아, 그쵸.
봄에 예쁘기로 유명하죠.
이제 학과 딱 가면은 씨씨할 생각밖에 없었는데.
근데 단점이란 건 냄새가 좀 심하죠.
그렇죠. 이 캠퍼스 같은 경우는 이제 자연의 친화적인 그런 냄새를 맡을 수 있어요.
어? 형, 그럼 여기는 좋은 학과 없어?
좋은 학과?
어.
좋아요.
어, 사이버드로봇 군사학과라고 하나
생각보다 익숙해지면.
응.
특이한 과가 있는데 그 과가
네, 그렇죠. 소똥 냄새,
<laughs>
군사학과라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제복을 입고 다니더라고.
낙엽 젖은 냄새.
야,
진짜로?
낙엽 젖은
익숙해지면 좋아요.
와, 엄청
익숙해지면.
냄새는 뭐죠, 근데?
멋있겠다.
진짜 저번에 한번 지나가다 봤는데 내가 입었으면은 그냥 씨씨를 지금 두 자릿수로 했을 텐데 그냥
어.
아니에요. 실제로 아닙니다.
아쉽더라고. 아, 좀 멋있어.
네, 설정상 한, 말, 한 말이에요. 오해하실까봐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학과가 많은데 이 아마 사이버드로봇 군사학과가 공부하고 이제 강의 듣는 데거든?
어.
가볼래?
어, 한번 가보자.
이때 나무에 팔꿈치 스쳤거든요.
그러면은 제복 입은 사람들 볼 수 있는 거야?
상당히 아팠는데
아,
그렇지?
참았어요.
정말요?
입은 사람들.
예.
오, 티가 하나도 안 나는데요?
어, 뭐 전혀 몰랐어요.
어.
한번 가볼까?
그래?
오케이. 여기가 본인간 앞이야.
옷이 생각보다 얇아요. 방어력이 없어요, 지금 저기 옷에.
음.
여기가 봄만 되면 벚꽃이 그냥 쫙 피거든?
아, 진짜로?
여자친구랑 같이 걸으면은 이제 낭만을 딱 이룰 수 있는 그런 장소라고도 할 수 있지.
멋있겠다. 음. 근데 형은 여자친구 없어?
아, 이때 표정이 진짜 대박이었죠.
이 질문은 실례인가?
넘어가. 너 여자친구 없어?
아, 난 여자친구 없는데.
살짝 화날 뻔 했는데, 아, 오케이.
근데 형 여자친구 뭐야?
어, 아! 저 사람들이 군사학과야. 야, 멋있지 않냐?
이제 곧 있으면 퉁순이 나오는데
아, 대박이다.
제복 입고 다닌다니까?
다들 주목 한번 해주시죠.
와.
숭순이.
멋있다.
어째 계단 내려오는 여자가 퉁순이거든요.
봐라. 칼 같다.
와, 저게 군사학과 학생이라고? 진짜 멋있다. 나도 여기 꼭 와야겠는데?
아,
실제로 편집이 이렇게 될지 모르고 되게 열심히 떠들었는데 살짝 허무하긴 해요.
저희
지금 가운데 보시, 계신 분이 지금 저희 학회장님이시죠.
아, 그렇죠.
네, 정말 멋있으십니다.
되게 인상이 푸근하세요. 되게 달려가서 안기고 싶은.
이제 입학해서 저희 학교, 저희
아, 이제 입학을 했네요.
어, 되게 이쁘다.
학과.
건물이 되게 예쁩니다, 여기. 여기뿐만 아니라 본관도 있고 그 위에 건물이 더 있는데 건물 되게 예뻐요.
안에 호랑이도 한 마리 있지 않아?
아, 그렇죠.
그쵸?
아, 그쵸.
실제로 잡아서 해놨다는 라고 이제 교수님께서 말씀하셨는데, 아, 네, 깜짝 놀랐어요.
음.
처음 봤을 때.
나도 드디어 군사학과 학생이 되었다. 너무 좋다.
어, 잠깐, 정지, 정지.
정지, 정지.
지금도 혹시 좋으신가요? 후회 안 하세요?
아, 후회 안 하고 있습니다. 지금 너무 행복한 학교 생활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저는 잘 들어온 것 같습니다.
눈 봐봐. 확실해요?
아, 확실합니다.
아이, 좋아요.
<laughs>
<laughs> 아, 이제 나오죠? 명장면.
진짜.
제가 기억하고 싶지 않은 장면입니다.
싹 말랑하고 바로 안 돼요.
바를까? 아, 아니야. 어? 오늘 좀 괜찮은데?
정지, 정지, 정지.
근데 여기
국재 씨 한번 이 명장면을 다시 보여줄 수 있나요?
아,
박수 한번 쳐드릴까요?
아, 박수! 아, 좋아요.
그냥 잠깐만 보여드리겠습니다. 짧게. 바를까? 아니야. <laughs> 여기까지만 간단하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좋았어요. 아, 이걸 바로 앞에서
와, 노홍철이다, 노홍철.
뭐가 없네?
아, 여기서 표정 연기 참 좋았어요.
지원 씨 표정 연기가 와.
네, 표정 연기가 깜짝 놀랐죠?
저 너무 무서웠습니다, 진짜.
너 뭐해?
아, 아, 저 제복 보고 있었습니다. 근데 선배, 이거는 뭐예요?
이거? 약장이랑 휘장.
알록달록하죠.
약장이랑 휘장? 그거 어떻게 얻는 거예요?
일단 군장학생 휘장을 받기 위해서는 수많은 노력이 필요해.
노력? 여기서 어, 휘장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건데, 이 휘장은 군장학생 시험을 통과하게 되면 얻을 수 있게 되는 휘장입니다. 어, 군장학생 시험으로는 육해공, 해병 네 개 군으로 각자 원하는 곳에 가게 되어 시험 통과하게 되면 얻을 수 있게 되는 배지입니다.
지청천, 지청천,
네, 저희가 실제로 이렇게 공부를 열심히 하죠.
아, 그쵸. 자습 엄청 열심히 했죠, 저희.
진짜 열심히 합니다.
양세봉, 양세봉?
이걸 한다는 거 불편하네요.
우리 군사학과는 군장학생 시험 통과를 위해 열심히 자습을 한다.
네, 진짜 우리 열심히 공부하죠.
실제로 이렇게 하죠.
네, 잠도 중요하죠.
아, 맞습니다.
잠도 중요합니다.
물론 잠도 필요하다.
잠도 많이 자죠, 저희.
충분히 잠을 자야 공부가 열심히 됩니다.
성적 장학생 약장을 받으려면 평균 사 점 영 이상의 학점을 받아야 해. 알겠지?
사 점 영? 에이플이 몇 개야?
자, 정지. 여기서 성적 약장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건데요. 자, 여기 보이시는 것처럼 파란색 약장이 있습니다. 이 약장은 사 점 영 이상이 넘어가면 받을 수 있습니다. 근데 주의해야 할 점이 있는데 삼 점 영 이하로 내려가면 안 돼요. 그럼 나중에 큐 앤 에이에서 추가 설명을 할까요?
네, 그럽시다.
네, 좋은 것 같습니다.
재생.
우리는 군장학생 시험 말고도 학점 관리를 열심히 해야 한다. 이번 학기는 꼭 에이플 받아야지.
저 항상 하는 다짐인데, 예.
화이팅! 교수님, 죄송합니다. 이번 학기는 버려야 할 것 같아요.
실제로는 이렇게 마음속으로만 생각을 합니다.
이거는 병영훈련을 가야지 얻을 수 있는 건데 나도 코로나 때문에 못 갔어.
실제로 그렇진 않아요.
그러니까 선배들 사진으로 대체할게.
아, 나도 가고 싶은데. 나도 못 가려나?
아,
자, 정지. 저희 병영훈련 약장은요, 영상에 나온 사진들처럼 저희가 직접 군부대로 삼 박 사 일간 갔다 오는데요. 저도 코로나로 인해 작년에 못 가서 올해는 꼭 후배님들과 함께 갔으면 좋겠습니다.
아, 사진 보세요.
아, 아, 멋있으시지 않습니까?
정말 매섭지 않나요?
지금 이 총을 들고 계신 분이 누군지 아십니까?
누구죠? 설명해 주시겠어요?
그죠?
아, 모르세요?
어, 아, 전 잘 모를 것 같은데.
아, 혹시 그 저희 학과 명사수,
어?
아, 맞죠, 맞죠.
저희 학과 명사수 백발백중하는 명사수 아닙니까?
아, <laughs>
아, 강유혁 선배님.
아,
아, 백발백중하는 명사수.
명사수.
참 멋있는 별명 붙었어요. 자, 재생.
체력 장학생 약장을 따려면 남자 기준으로 푸시업 이 분 칠십이 개, 싯업 이 분 팔십육 개, 일 점 오 킬로미터 육 분 팔 초. 이 정도면 딸 수 있어. 포기하지 마.
체력? 재밌네.
재밌네.
자, 여기 정지.
체력 약장은 영상에서 팔굽혀펴기랑 윗몸 일으키기, 일 점 오 킬로미터 달리기로 나와 있는데 그거는 코로나 이전의 기준이고 현재는 국민체력 백 기준 일 급 기준으로 배부를 하고 있습니다.
아, 참 이것도 저희가 열심히 운동을 해야 되죠.
그쵸.
네.
정말 하나도 저희가 게을리하는 것이 없어요. 공부, 체력, 네, 다 열심히 하죠.
배려.
군장학생이 되기 위해선 체력 또한 필수다. 열심히 해야지!
아, 멋있다.
아, 멋있다.
아, 정말 맛있게
<laughs>
군인은 절대 포기하지 않는!
운동하네요. 아이고.
팔굽뿐만 아니라 윗몸 일으키기도 상당히 중요하다. 이번엔 절대 포기하지 않는!
저희 학과 단체복도 너무 예쁘지 않나요?
체력은 군인의 기본이다.
네.
어, 너무 예쁘죠.
근데 왜 이렇게 힘들지? 군인 되기란 정말 힘든 것 같다.
옆에 근데 뛰고 계신 분이 계시거든요.
아,
뛰고 계신 분은 이제 구보를 상당히 잘하시죠. 그 아까 살짝 돌아가 보시면은 아시겠지만 딱 지나가실 때 느려 라고 하시는데, 아, 참 이제 빛의 속도로 싹 지나가요.
아,
아, 그러니까 눈 깜짝할 사이에 없어졌어요.
그러니까.
자, 그러면 마지막 볼까요? 발 맞춰 걷는 거 보세요.
하지만 우리는 대한민국 수호와 민족 번영에 헌신하며 후보생으로서의 자긍심과
아니, 우참하기 너무 힘들었어요, 진짜.
혼자만 웃으시고 계시던데.
어,
자부심을 가지고
혼자만 웃고 있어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에요.
올바른 가치관과 군사 전문성을 가진 국가안보의 주역인 우리는 바로 사이버드론봇 군사학과다.
어휴. 그죠, 그죠. 그만. 어휴. <laughs> 아, 영상 잘 봤습니다.
아, 이렇게 영상 마무리.
아, 정말 잘 만들었어요. 네.
그러니까요.
여기 연기하신 분들도 정말 대단하신 것 같아요.
아주 세 분들
네.
연기력이 너무 좋아서.
네.
연기력이 대단했어요.
학생분들, 학생분? 학생분이라 해야 되죠? 학생분들 정말 연기 잘하는데 저는 삼촌이 연기를 정말 잘한 것처럼 느껴지더라고요.
삼촌이 좀 하드캐리한 경향이 있죠, 좀.
아, 네, 그런 것 같습니다.
아니 근데 지원 씨 표정 연기도 진짜 좋았어요.
아, 저 진짜 깜짝 놀랐어요, 그때.
네, 깜짝 놀랐습니다. 진짜. 아, 정말 실제로 봤으면은 깜짝 놀랐을, 진짜 소름이 쫙 돋았을 그런 선배상이었었어요. 아,
실제로 그러지 않습니다.
실제로 제 거를 보고 그렇게 생각한 게 아닌가.
조금 그렇긴 해요.
아, 정말 진실되네요. 아, 그러면 우리 영상 보면서 가장 기억에 남았던 게 있을까요? 굳이, 네.
저는 옥재 씨 노홍철이 제일 인상 깊었어요.
명장면이죠, 명장면.
노홍철.
음, <laughs>
예, 눈썹 이제 딱 하고. 아, 여기까지.
그 장면을 한 오십 분은 넘게 찍은 것 같은데.
아,
부끄럽진 않았나요?
하다 보니까 내성이 생겨가지고.
아, 하다 보니까 예상이 생겼어요.
네.
아, 좋은 현상이었습니다. 덕분에 이런 명장면을 건지게 됐네요. 아, 좋습니다. 그러면 저희가 이제 부족했던 부분들이 조금 있, 있어요.
음.
그러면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어떻게 보충 설명이 가능할까요?
그러면은 저희가 부족했던 부분에 대해서 한번 큐 앤 에이로 가져보는 시간을 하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아, 좋습니다. 그러면 이제 큐 앤 에이 시간으로 넘어가 볼까요?
요?
큐 앤 에이 타임! 군장학생 시험에 붙은 이후 삼 점 영 밑으로 떨어지게 되면 첫 번째는 경고, 두 번째는 선발 취소가 되게 됩니다.
저희가 이제 선발 취소가 된다면 저희가 받았던 장학, 장학금을 다시 반환해야 되기 때문에 성적 관리도 게을리하면 안 되죠.
그쵸.
우선 저는 군장학생 휘장이랑 성적 그리고 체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제가 약간 겉보기와는 다르게 학교 생활을 굉장히 열심히 하죠.
<laughs> 아, 네네, 그렇죠.
아, <laughs> 웃는 게 왜 이렇게 어색하죠?
<laughs> 아유, 열심히 하시죠.
음.
예. 자, 그럼 다음으로 욱재 학생.
저는 지금 과점 읽고서 없는데 제 제복에는 어, 휘장을 이 부착돼 있고 군장학생 시험을 통과해서 네, 그거 하나만 지금 부착되어 있습니다. 다음으로 현준 학생.
저도 과잠을 입고 있어서 보여드릴 수는 없지만 아무것도 갖고 있지 않습니다.
네.
이제 곧 생길 건데, 뭐 맞죠?
네, 그쵸. 더 생길 거죠.
다 생길
맞죠, 맞죠.
네.
금방 생기죠. 네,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성적 장학생, 그리고 이제 군장학생에 합격해서 이 배지를 달고 있습니다. 이게 정말 멋지지 않나요? 오.
아니 근데 질문이 있는데 체육부장이신데 왜 체력 약점이 없으시죠?
어,
아, 물론 일 급이죠. 일 급인데 아직 받지 못했을 뿐. 이제 일 급이 아니라는 게 아닙니다. 저 체육부장이에요.
음,
음,
체육부장인데 여기서 일 급 아닌 사람 없죠? 네, 없을 거예요.
에이
설마.
<clears throat>
설마.
없죠?
어,
설마 없을...
여러분, 삼 등급이어도 군장학생 통과할 수 있습니다.
삼 등급이에요?
네.
나 스쿼트 됐다.
<laughs>
큐 앤 에이 타임! 자, 잠깐 화면 조정이 있었어요.
어, 네.
네, 별일 아니, 별일
음, 다시 돌아왔네.
어.
아니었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질문으로 넘어가 볼까요?
여러분들 아까 제가 퉁순이라고 말한 장면 기억하시나요? 그 장면 먼저 보고 오시죠.
신한!
그 장면에서 보았듯이 저희 선후배끼리 거수 경례를 하면서 인사를 합니다.
어, 선배, 신한! 이렇게 안 받아주시는 선배님이 있으면은 계속 팔에 들고 있어야 됩니다.
맞아요, 맞아요.
네, 저희 학과 같은 경우는 일 학년은 의무로 기숙사를 살게 되는데 기숙사가 생각보다 빨리 친해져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기숙사에서 살게 되면 상당히 빨리 친해져가지고 길어야 한 달? 한 달도 안 되죠, 아마?
한 달도 안 되죠.
음,
네, 한, 그쵸.
일주일도 안 되죠, 뭐.
진짜 짧아, 짧으면 일주일? 진짜 그 정도면은 상당히 빨리 친해져가지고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뭐, 다른 장단점이 있을까요?
어, 그 기숙사 안에 헬스장이랑 각종 요리를 할 수 있는 시설이 구비되어 있어요.
음,
그리고 또 음식 자판기도 설치돼 있어가지고 그래서 생활하는데 큰 불편함이 없습니다. 그리고 공기가 제일 좋습니다.
아, 근데 공기가 좋은 대신 저희가 벌레가 진짜 많아요.
아,
저희 기숙사가, 기숙사 뒤에 산으로 둘러싸여 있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창틀을 닦을 때 벌레가, 벌레 시체가 한 오십 마리 넘게 있는 것 같은데? 맞죠?
어, 네, 네, 맞아요. 그리고 저희 학교가 기숙사가 산 쪽에 있다 보니까 약간 음식 같은 것도 해결하기 좀 힘들고, 네, 밥을 먹으려면은 역까지 나가야 되는 그런 상황 때문에 그런 점이 좀 단점이라고 생각합니다.
그치. 배달 음식 많이 시켜 먹죠.
하지만 가장 중요한 인간관계죠.
그쵸.
그래갖고 저희는 일 학년 때 이제 엄청나게 빨리 친해지고 이제 선배, 후배들 간의 관계도 상당히 좋아가지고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질문으로 넘어가 볼까요?
네?
네.
네, 저희가 교통편에 관한, 관한 이제 질문을 받았는데 이제 이 질문 같은 경우는 지원 학생이 한번 답변해 주시겠어요?
네. 제가 처음에 학교 지도로만 보고 되게 왔다 갔다 하기 힘들겠다라는 생각을 했는데 저희 선배님이 셔틀을 알려주셨어요. 근데 셔틀이 삼십 분마다 지행역이랑 이 캠퍼스를 왔다 갔다 하더라고요.
아, 그렇죠.
음.
그래서 되게 편리해요. 왔다 갔다 하기. 그리고 일 캠퍼스랑 이 캠퍼스를 왔다 갔다 하는 셔틀도 있는데 그건 제가 안 타봐서
아, 아직 안
제,
선배님이
타보셨구나.
음, 제가 한번 말해볼까요?
이게, 네네.
어, 저희가 학교에 일 캠퍼스랑 이 캠퍼스 왔다 갔다 하는 셔틀버스가 있는데 그거를 타고 이동하면 정말 편리하죠.
네, 그렇죠.
왜냐면 지하철도 안 타도 되고 바로 원스톱으로 한 번에 가니까 엄청 편리해요.
지하철 같은 경우는 이제 앉아서 자기가 좀 힘들잖아요. 근데 이제 버스 같은 경우는 이게 딱 제끼면은 딱 해갖고 잠들면 되는데 제가 한번 타봤거든요.
음.
진짜 눈 뜨니까 이렇게 도착해 있더라고요. 하, 정말 편했어요. 그랬더라고요.
네.
음.
자, 그러면
<laughs>
<laughs>
이제 영상 리뷰에 이어 저희 큐 앤 에이 시간까지 가져가는데
어, 저희 근데 마지막 질문 받아야 되는데 왜 넘어가시죠?
큐 앤 에이 타임!
자, 군사학과가 어떤지에 대해서 질문을 받았는데, 군사학과 겉으로 보기에는 상당히 딱딱해 보여요. 딱딱해 보이는데 실제로는 저희가 상, 상당히 화목하게 활동을 합니다. 그런 부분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해주시겠어요? 어떻게 화목한지. 네, 제가 설명할게요. 자, 제가 어떻게 화목하냐. 일단 선후배 관계도 상당히 좋고요. 선배분들도 저희 후배들, 후배분들한테 정말 잘해줍니다. 그쵸? 여기 앞에 계신 두 분이 일 학년 후배분들이신데 저희가 상당히 잘해줍니다.
아, 네, 선배분들이 잘해주셔서 어, 좋은 학교 생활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에?
에, 왜 이래?
네.
왜 이래?
<laughs>
<laughs>
내가 지금까지 잘해줬던 건 아니야. <laughs> 네, 장난을 이렇게 쳐도 진짜 실제로는 정말 잘해줍니다.
네.
물론 규칙을 지켜야 할 때는 정말 딱딱하게 하긴 하는데 그것 외에는 이제 화목하게, 부드럽게 예, 저희가 생활을 하죠. 자, 그러면 이번 영상을 찍으면서 그리고 큐 앤 에이 시간을 가지면서 느꼈던 점을 한번 물어보고 싶은데, 자, 맨 맨 왼쪽에 박한 학생부터 말씀해 주세요.
저는 이번 학술제 영상을 찍으면서 되게 감회가 새로웠어요. 왜냐면 제가 작년에도 학술제 영상을 찍었잖아요.
아, 그렇죠.
근데 작년에는 선배들이랑 같이 찍었는데 올해는 이렇게 후배들과 같이 이 영상을 찍을 수 있어서 전 너무 뜻깊었어요.
음,
음,
어떻게 생각하세요?
어, 저는 어, 이번 학술제를 통해서 잘 몰랐던 선배분들도 잘 알게 되고 선배분들과 좀 많이 친해진 게 된 것 같은 기회가 된 것 같아서 저는 정말 좋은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해주시면 좋-
현지현 학생.
저는 이번 학술제를 저희 과 안에서 다 편집하고 직접 영상 촬영도 했는데 그거를 같이 선배분들이랑 하면서 되게 대학의 로망?
아, 대학의 로망.
같이 과제하는 약간 그런 느낌이라서 너무 행복했어요.
어...
아, 정말 좋았어요.
음.
아, 저?
네.
네, 있었습니다. 제가 옆에 현지현 학생 말하신 것처럼 이제 저희가 영상 촬영, 편집을 저희가 좀 자체적으로 하게 되는데 이것 자체가 정말 뜻깊지 않았나. 저희 학과 자체를 정말 담백하게 보여줄 수 있는 기회가 아니었나 싶어서 정말 좋은 경험이라 생각했습니다.
음,
자, 그럼 이제 아쉽지만 마무리를 한번 해볼까요?
그럴까요?
자, 그럼 부대 차렷! 시청자분들께 대하여 경례!
신!
신한! 바로!
모두 안녕!
안녕! 모두 안녕!